정말 가르쳐 주실 수 있으세요?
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에이엑스입니다. 오랜만에 왔는데요. 오늘은 상자깡을 해볼 거예요. 예, 여기서 다 모아놨고, 여기 모아놨고, 클상 열 개, 열 개까지 모아놨거든요.
네 머리에서
참고로, 만약 여기서 전설이 나온다면 마법상, 이 자이언트 상자를 깔 거입니다. 이 보석을 써서. 아무튼, 이 보석은 제가 이번에 한번 현질을 해봤어요. 처음으로, 여기서. 그리고 이걸로 살 거는 영웅 전설 상자고요. 이번에 나온 거. 그것도 상자깡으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저, 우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보석부터 좀 받아놓도록 하죠. 예, 토네이도, yes. 우선 실상부터 좀 까고요. 우선 실상자 그냥 다 빨리 깔게요. 그 다음엔 크라운 상자. 이거는 그냥 별 쓸데 없어요. 이것도 영웅 상자. 안 좋고요. 이것 좀 받아놓고.
텅 빈 주차장에서 연습하자.
그리고 마지막 클랜 상자가 제일 히든이죠. 보석. 아니, 코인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 안 되는데. 어? 가면 있다. 조금은 있다. 조금은 있다. 영카드가 나와준다면은 개소리. 아, 뭔 개소리 하고 있습니까?
음,
예, 여러분들, 오늘 상자깡 더럽게 망했고요.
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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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.
와, 개빡치네. 아, 빡치니까 이거 한번 돌리도록 하죠.
오, 벽이 부서졌네. 수리비로 만 오천 달러는 나오겠고.
감정글로레라니.
부엌에 불이 났어. 저것도 육천오백 달러 들겠고.
음, 무덤 마법보단 전 삼성서를 골라볼게요.
아, 돈이 엄청나게 들겠는걸. 아이고.
응, 개폭망.
어려운 적도 있었잖아.
응, 개폭망. 이거 뭔가 씨, 쟤, 쟤 지금 뭔가 전설이 아니라 뭘 고르는 거지. 내 친구가 뭐라 아니나 멋이냐. 아니야, 그 정도는 돼야 할 거 아니야? 어, 감전자국! 아, 실패! 잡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뭐. 그래, 내가 일부러 그런 거였다. 잠깐만, 이놈한테.
주변을 잘 한번 여의치, 그지? 여기서 사람들이 둘러봐도 낯선 데도 없지. 음, 이게 나도 많이 편해지지.
야, 삼총사 클라스? 삼총사 아주 큰 클라스 해주었습니다. 야, 삼총사야, 저기 들어온단다. 응? 느낌이 사기.
일단 쉬운 것부터 시작하자. 바로 옆에 뚱이네 집까지 한번 가보는 거야.
어디 보자. 전 머스킷병 넣고.
저 게살버거 하나만 주세요. 알겠어요. 추가 메뉴 주문. 아, 감자튀김도 드릴까요? 네, 좋아요. 좀 기다려. 내가 이 말을 할 때까지 말이야. 기어를 넣도록 해. 마저 보세요.
야, 돌진해. 응, 너한텐 무리야.
동일집까진 가장 쉬운 코스야. 그냥 꽃차를 앞으로만 가면 되는 거야. 사장님, 보트 타지 말고 걸어가요. 아, 걸어서도 갈 수 있지만 그러면 보트 운전하는 걸 배울 수가 없잖아. 아, 이걸로 보면 도로 상황에 대한 걸 배울 수가 있어.
가라.
최첨단 운전 시뮬레이션이지.
이봐, 이봐, 중국인 잘해 좀 해보자고.
머리 두 헬멧 똑바로 쓰고
와우, 저거 엘바다. 골! 아, 엘바가 저렇게 변해 있었구나. 계속. 자, 우선 가자. 삼 점 사 바로 뽑도록 하죠. 야, 이 새끼야. 마녀야, 우리가 도와줄. 개소리. 좌, 좌타키. 말하기가 싫다. 나한테 말하기 그 자체가 고민인겨. 야, 야, 야. 막아봐, 막아봐. 아이씨.
이번엔 빅테리아가 안 무너져서 다행이에요.
괜찮지? 일로 하자. 으하하, 이거 망했어요. 엘바를 왜 안 뽑니, 인간아. 엘바 뽑으면 이겨, 우리가. 야, 엘바 뽑자, 엘바. 그렇지, 엘바 뽑았어. 우리는 얘 이렇게 들어가버려. 야, 가버려! 아씨, 골렘 억울해. 개빡치네. 야, 골렘 빨리 끝내버려. 그렇지, 번개, 번개, 번개짱! 응, 늦었어. 니마, 시간이 늦었어.
처음부터 내가 잘못 가르쳤어.
아이고,
널 무조건 달래는 방법은 안 되겠다. 더 대담하고 강한 자신감을 심어주는 게 중요해. 그저 좋네요. 내가 네 나이 때 온실속이 화초처럼 그렇게 소심하고 조심스러웠을 것 같냐?
게임이 끝났습니다.
아니요, 절대. 맞았어. 난 발톱이 부러져도 그냥 막 뛰어대는 강한 스타일이야.
음, 어, 뭐야. 설마 여기서 영웅 카드가 나오네요.
주인님이 해주세요. 그래 그래, 네 말이 맞아.
하휴.
로터리가 이중으로 있는 데다 길도 복잡해서 어렵기로 소문난 곳이란다. 오른쪽 차한테 양보해야 돼.
님들 지금 진짜 제가 제일 서운한 거는, 아니 맨날 그 상을 열 개를 모아도 쓰레기만 나오니까 할 게 없어.
왼쪽의 차는 너한테 양보할 거야. 빨리 치고 나가는 사람한테 우선권이 있어. 이런 길은 아직 자신이 없어요. 못난 소리 하지 마. 너한테 필요한 건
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상자깡 마쳤고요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신다면 저기 전설상자 나왔을 때 그거 깡, 그 전설상자를 깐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그럼 여러분 안녕.